이전 강의에 이어서 분할 컴파일과 변수의 사용 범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는 분할 컴파일을 먼저 하려고 했는데요. 분할 컴파일 안에 또 변수에 대한 사용 범위에 대한 예가 나오기 때문에 먼저 이것부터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수의 사용 범위. 우리가 이제까지 사용한 변수는요, 여기 나오듯이 local variable, 즉 지역 변수를 사용을 했습니다. 즉 함수 안에 해당되는 변수를 선언함을 통해서 함수의 호출과 함께 생성되고 함수의 해제, 즉 함수의 호출이 끝난 이후에는 그 변수가 해제되도록 그렇게 했었죠. 그래서 이 지역 변수의 범위는 바로 함수 안에서 선언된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외에도 또 변수에 선언되는 위치에 따라서 약간 좀 다른 그런 기능들을 하는데요. 자, 여기 나오듯이 전역 변수와 정적 변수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지역 변수를 많이 사용해 봤기 때문에 뭐 그런 지금과 같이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이 지역 변수 다입니다. 자, 전역 변수가 있고 global variabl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역 변수는 로컬, 즉 함수 안에 선언되는 형식과 똑같습니다. 즉 메인 안에 또는 다른 함수 안에 사용하기가 똑같은데요. 함수 밖에다가 선언을 하는 경우가 바로 전역 변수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요. 이렇게 전역 변수와 무엇을 같이 쓰냐면요. 여기 나오듯이 static이라고 하는, 그렇죠? 이 키워드와 함께 쓰게 되면은 이것은 함수 안과 밖에 선언할 수가 있는데요. 그 함수 안에 선언할 때와 그 다음에 밖에 선언했을 때 그 기능에 약간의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 변수 앞에 static이라고 하는 이런 키워드가 있으면은 조금 기존에 알던 그런 그 변수의 기능 외에 조금의 다른 기능을 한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static을 붙여주는 방법은요, 일반 데이터형과 변수명 그대로 써줍니다. 써준데 앞에 그냥 제일 앞에 서두에 static이라고 하는 요것이 앞에 붙음으로 통해서 이걸 정적 변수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 선언되는 그 위치에 따라서 지역 변수냐, 전역 변수냐, 정적 변수냐 이렇게 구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전역 변수와 정적 변수의 또 뒤에서 설명했지만 차이라기보다는 공통점은요, 어느 함수에서도 다 불러 쓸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불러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마치 지금 지역 변수는 함수 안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데 전역 변수는 함수 밖에 선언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함수 안에서도 다 호출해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static인 변수는 함수 안에 선언했을 때는 함수 안에서만 통용이 되긴 하지만 이것이 함수 안에서 무엇과 같이 전역 변수와 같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그 함수가 처음 호출됐을 때 이 static으로 선언된 정적 변수가 실제 생성이 되고 그 다음에 호출할 때 매번 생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생성이 된 후에 계속 반복적으로 이렇게 그 변수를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함수 안에서 정적 변수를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정적 변수, 즉 static이라는 키워드를 사용하면 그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static이라고 하는 것을 함수 밖에 선언했을 때는 전역 변수와 동일한 그런 기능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 그건 좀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일단 선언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지역 변수이냐, 전역 변수이냐, 그 다음에 정적 변수이냐, 뭐 이 정도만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용 범위에 대한 구분입니다. 지역 변수는 함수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전역 변수는요, 프로젝트 전체에서 사용이 가능한데요. 프로젝트 전체라는 얘기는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구성하고 있는 메인, 그렇죠? 메인이 있는, 메인 함수가 있는 그런 파일이 하나 있어야 되겠죠. 그 외에 이제 여러 개의 다수의 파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수의 파일 안에 서로 다른 어떤 기능을 하는 함수들끼리 모아놓을 수가 있죠. 만약 이 부분들을 만약에 지금과 같이 메인이 있는 함수 안에 다 넣게 되면요, 이 메인이 있는 그 소스 코드의 파일이 너무 커집니다. 즉 길어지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디버깅 하거나 아니면 사용할 때 위에서 쭉 올랐다 내려갔다 뭐 이런 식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이 메인 부분을 좀 더 이제 좀 줄여서 그 논리적인 부분들을 좀 쉽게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파일을 분할을 합니다. 그래서 뒤에서 이제 분할 컴파일을 배우게 될 텐데요. 그럴 때 메인 외에 선언된 전역 변수를 이런 다른 그 파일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고, 다른 파일에 선언된 그 전역 변수를 이 메인이 있는 이곳에서도 불러서 쓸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뒤에서 배울 텐데 extern이라는 extern이라고 하는 이런 그 키워드를 사용해야지만 가능합니다. 근데 이 키워드는 어디에만 사용할 수 있다? 전역 변수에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전체에서 사용 가능하다는 얘기는 그 얘기고, 또는 어떻습니까? 이 현재 그 전역 변수가 선언되어 있는 파일 안에서, 그렇죠? 하나 더 추가한다면 전역 변수, 그렇죠? 전역 변수가 선언된 파일 안에서 예, 파일 안에서 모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static 변수, 그렇죠? 예, 정적 변수가 하죠. 정적 변수는 함수 안과, 그렇죠? 파일 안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차이점이, 파일 안에서 사용 가능한 거는 마치 전역 변수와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함수 안에 선언된 정적 변수는요, 로컬 변수의 특성을 가지지만 그 생성과 해제가 함수가 호출될 때마다 되는 것이 아니라 최초에 한번 되고 그 다음에 언제 프로그램이 종료할 때, 그렇죠? 해제가 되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즉 그 함수 안에서는 전역 변수로서 그 값이 계속 유지가 되는 형태이죠. 예, 그래서 그것도 이제 뒤에 소스를 통해서 보시게 되면, 아, 그게 무슨 얘기인가 라는 정도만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전역 변수 함수 안에서 전역 변수와 같다. 그러니까 전역 변수란 것은 생성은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 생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해제될 때, 즉 프로그램이 종료할 때 그 전역 변수는 해제되죠. 그래서 그런 특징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 것이 정적 변수이다 라는 정도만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사용 범위에 따른 예입니다. 우리가 지역 변수는 항상 이렇게 썼죠. 예, 이렇게 썼고요. 뭐, 그 다음에 메인에서 뭐, 메인에 있는 요것도 있지만 요것도 어떻습니까? 지역 변수이죠. 왜 그렇습니까? 이 메인이라는 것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메인 함수이죠. 근데 일반적인 여기는 이 함수 같은 경우는 누가 호출합니까? 메인 안에서 또는 다른 함수 안에서 이 함수를 호출했을 수 있죠. 하지만 메인은 우리가 호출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 컴파일해서, 컴파일이나 실제로 운영체제에서 이 메인을 호출하죠. 호출해서 실행하죠. 어디서부터? 메인에서부터 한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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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례. 그렇죠? 그래서 호출하는 그 대상이 좀 호출하는 쪽이 좀 다르죠. 메인은 운영체제에서, 그 다음에 이런 함수들은 메인 안에 있는 함수에서 또는 다른 함수에서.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요 변수하고 요 변수는 사실 다른 겁니다. 완전히 다르죠. 그 다음에 요 변수가 생성되는 시기는 언제겠습니까? 당연히 메인에서, 지금 같은 메인에서 이 함수를 호출했을 때 생성되고, 호출이 끝나는, 즉 이 대괄호를 만난 순간 요 메모리가 해제되겠죠. 즉 변수가 사라지겠죠. 예. 자, 그래서 여기 하나의 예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보면요, 메인이 있고요. var1에서 30 이렇게 되어 있죠. 예, 되어 있고, 그 다음에 30을 보냈습니다.
30을 보내서 각각에 대한 값을 찍는 것이 아니라 지금 지역 변수이고 지금 파일 이름이 같죠. 같고 그 다음에 이것도 또 보면 어떻습니까? 이름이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걸 구분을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var30을 보내주고요. 그 다음에 30을 했기 때문에 뭐 30, 30 뭐 출력이 되겠지만 지금은 이제 메모리 주소를 출력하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메모리 주소를 출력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메모리 주소를 출력할 겁니다. 출력하는데 보면요. 이것과 이것은 어떻습니까? 서로 메모리 주소가 다르겠죠. 예, 다릅니다. 즉 뭡니까? 우리가 mvar1 이렇게 해서 그 값을 보내주게 되면 값을 어떻습니까? 요 변수, 요 매개 변수가 받죠. 예, 받습니다. 받고 그 다음에 그 받은 값을 통해서 뭔가를 처리를 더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것과 요것은 완전히 출력, 그 메모리 주소 다르고 또 이건 당연히 다르겠죠. 예, 그래서 파일 매개 변수의 이름이 같다고 해서 같은 그런 변수가 아니냐, 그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실제로 출력을 해보니까 여기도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렇게 해서 A, D, A8, 그 다음에 D98 나오고, 그 다음에 E7C 이렇게 나오죠. 예, 구분을 한다면요. 그래서 아, 각각 다른 그런 변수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변수의 사용 범위에서 전역 변수입니다. 전역 변수는 함수 안과 그 다음에 함수 바깥에 사용하게 되는데요. 지금 함수 밖이라고 하면은 메인 바깥에 또는 다른 함수의 어떤 함수에 소속되지 않는 것을 얘기합니다. 근데 보통 이제 전역 변수는요, 대부분이 이제 제일 상단에, 저 프로그램에서 상단, 즉 뭡니까? 샵 include 있고, 그 다음에 샵 define 정의가 있고, 그 다음 정도 줄에 보통 전역 변수를 다 모아서 이렇게 코드를 정리를 해주는 그런 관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그렇게 해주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같은 전역 변수는 전역 변수에 모아주고, 그렇죠? 그 다음에 뭐 매크로는 매크로대로 모아주고, 그 다음에 선언 뭐 샵 include 같은 뭐 이렇게 포함해 준 것들은 포함해 준 것 모아주고, 네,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어떻습니까? 주로 상단에 위치한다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 전역 변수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앞에 나오듯이 G하고 underbar 이렇게 해서 요거를 붙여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붙여주게 되면은 지역 변수, 즉 로컬 변수도 똑같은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과 전역 변수하고의 뭐가 됩니까? 좀 차이가 나겠죠, 이름 자체에서. 예, 그래서 프로그래머가 좀 더 그 코드를 보았을 때, 아, 이건 전역 변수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도록. 물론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찾아주긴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표기해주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요 정도 따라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외부에 선언되어 있습니다. 외부에 선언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 함수 안에서, 그렇죠? 이런 형태로 쓸 수가 있는 것이죠. 메인뿐만 아니라 다른 외부의 함수에서도 그 변수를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하나의 변수를 두고서 여러 함수들이 어떻게 한다는 얘기입니까? 공유한다는 얘기겠죠. 자, 그래서 전역 변수의 예입니다. 여기도 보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헤더 파일에 대한 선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아, 전역 변수 상단에 있죠. 그 다음에 함수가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printf에서 gnvar 했습니다. 하게 되면은 요 전역 변수는 기본적으로 전부 다 0으로 전부 다 초기화가 됩니다. 컴파일 할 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또 출력을 해보게 되면은 당연히 예, 여기선 0이 나오고 요거를 지나게 되면 여기에 1이 되겠죠. 예, 뿔뿔이 요 한 라인 끝난 다음에 1을 증가하기 때문에 요 함수의 호출이 끝난 이후에 요 값은 1로 변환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0, 1 이렇게 출력이 되는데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요런 구조, 그렇죠? 아, 요런 구조. 그 다음에 요것이 오더라. 그 다음에 함수들이 대부분 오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사용 범위에 따른 분류에서 정적 변수입니다. static은요, 두 가지 형태로 구분할 수 있는데, 함수 안에 있을 때, 그 다음에 함수 바깥에 있을 때, 그렇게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같이 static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함수 바깥에 있죠. 바깥에 있을 때는 이 전역 변수와 똑같이 메인뿐만 아니라 다른 함수에서도 이 변수를 호출해 쓸 수가 있습니다. 단, 뭐다? 이 static으로 선언하게 되면 해당 파일, 선언된 파일 안에서, 그 파일 안에서만 전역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 이것이 전역 변수가, 아, 저기, 정적 변수가 그 외부에 선언되어 있다고 해서, 아, 전역 변수가 똑같이 뭔가 할 수 있지 않는가? 아, 그럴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static에 붙은 이유가 전역 변수가 뭔가 구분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전역 변수의 역할을 하긴 하되 이 파일 안에서만 쓰고자 할 때, 이 파일 안에 다른 것은 절대 건들지 못하도록 우리가 그것을 단정 지을 때 바로 static을 앞에부터 전역 변수에다가 static을 앞에 명시를 해주게 되면 그런 기능을 하게 된다는 얘기죠. 이것도 굉장히 상당히 좀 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한하고자 할 때, 전역 변수의 기능을 제한하고자 할 때 보통 쓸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 static 되어 있고 이것도 어떻습니까? 한 파일 아닙니다. 그렇죠? 파일 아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선언하고 있죠. 그거 하게 되면은 이것도 Static도 전역 변수의 그 기본적인 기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초기 값이 0으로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자동으로 되죠. 그래서 출력하게 되면은 0 출력되고요. 뿔뿔 지나게 되면 1 해서 0, 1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 타이핑 쳐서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요. 정적 변수 중에서 함수 안에서 사용될 때, 지금 함수 아니죠. 근데 static이 이렇게 선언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나오는 거가 똑같이 프로그램이 종결 때까지, 그렇죠? 종결될 때까지 그 값이 유지가 됩니다. 그렇죠? 유지가 돼요. 그 기존에는 어떻습니까? 로컬 변수는 생성할 때 다시 되기 때문에 또 초기화를 별도로 해줘야 되겠죠. 하지만 이것은 계속 그 값이 유지가 되고 다음번에 호출해서 사용할 때도 그 값을 그대로 가지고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static이라고 함수 안에 선언하게 되면은 매번 이렇게 선언할 때 선언이 되어 있다 해서 매번 이 함수를 호출할 때마다 계속 생성과 해제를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이 static이 있는 함수 안에 static이 선언되어지게 되면은 최초, 그렇죠? 최초 호출할 때 그때 한 번 딱 생성되고 그 다음에는 어떻습니까? 생성을 더 이상 하지 않습니다. 하지 않고 그 변수를 그대로 그 함수 안에서 계속 뭘 한다? 재사용하는 거죠. <laughs> 그렇죠? 재사용하고 있고 그 값이 보존되면서 계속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언제까지? 프로그램이 종결될 때까지. 예. 자, 그래서 여기도 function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그걸 확인해 보기 위해서 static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int 해놓고 mbr에서 1 증가시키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static은 기본 그 초기 값이 0이죠. 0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0 되겠죠. 그 다음에 1, 2, 3 이렇게 불려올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1 됐을 때 그 다음에 그 값이 보존되기 때문에 거기다 1 더해주고 그 다음에 그 값에다 2 더해주고, 1 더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호출이 되는 형태를 가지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아, 이런 특성이 있구나. 그래서 이런 어떤 그 값을 보존하면서 뭔가를 계속 카운팅을 해야 되는 경우. 그래서 즉 뭡니까? 그 값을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함수 안에서 counting 되는 것을 이제 계속 그 카운팅 되는 값을 이제 누적할 거나 할 때 보통 이런 것들 이제 쓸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사용 범위에 따른 변수를 시기적인 부분을 우리가 구분해 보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지역 변수, 즉 로컬 변수죠. 함수 호출과 동시에 생성되고 종결될 때 소멸되고, 전역 변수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 생성되고 그 다음에 종료될 때 되고, 그 다음에 정적 변수는 두 가지 다를 조금씩 다 가지고 있죠. 그래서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 이 부분이 있고요. 전체적인 부분이고, 그 다음에 함수 안에서는 함수가 호출될 때 최초에 한 번 생성되고 그 대신 프로그램이 종료될 때 종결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static 변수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static은 잘 알아두시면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 다음에 초기 값에 대한 부분이죠. 이렇게 나오는데요. 지역 변수는 임의의 값으로 초기화가 됩니다. 즉, 그 메모리상에 남아있는 그 값을 그대로 초기화되죠. 그래서 이 지역 변수를 초기화하지 않고 우리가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프로그램을 작성하게 되면은, 그 초기에 대한 부분을 하라라는 그런 에러 메시지를 띄워줍니다. 그 다음에 전역 변수는 0이고요. 정적 변수 전부 다 0으로 초기화해야 되기 때문에 초기화를 굳이 안 하고 써도 0 이외의 값이라면 당연히 초기화를 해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그냥도 이제 사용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나오듯이 초기 값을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해보는 건데요. 지금 이거는 2017에서 한 겁니다. 해서 보면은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전부 다 전역 변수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0, 0으로 초기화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어떻습니까? 앞에 static 붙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0이란 값이 붙을 거고요. 이건 뭡니까? 메인 안에 있지만 메인도 하나의 일종의 함수이죠. 즉 뭡니까? 메인 안에 있는 로컬 변수입니다. 자, 그리고 printf에서 global static, global static, variable, variable 이렇게 선언하게 되면 0, 0, 0 되고 이건 뭡니까? 당연히 메모리 상에 남아있는 어떤 쓰레기 값이 출력이 되겠죠. 그래서 임의의 값이 출력이 되는데 이것은 옛날 구버전에서 제가 했던 그 샘플 A고요. 이것을 만약에 우리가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지금 2019인데요. 19에서 하게 되면은 뭐 2017도 아마 에러를 발생할 겁니다. 그래서 메인에서 mvar 저 초기화 안 하고 printf 해서 %d mvar 이렇게 쓴다라고 해서 실제로 컴파일을 하게 되면은 예, 지금과 같이 에러 메시지가 뜨죠. 에러 메시지가 뜨면서 여기도 보면 그런 메시지가 아주 설명이 잘 나오죠. 보면은 여기도 초기화되지 않은 메모리 뭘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역 변수를 사용했습니다. 라고 나오죠. 예, 그래서 아, 그렇구나. 내가 뭔가를 잘못했구나 라는 것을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